네, 일월 십구일 다섯 시입니다. 지금 마켓이 현재 컨디션이 예, 어제 올린 뒤로 그렇게 이제 많이 내려오지 않아요. 근데 지금 현재 파동의 조금 모양을 봐서는 조금은 더 갈 소지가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약간은. 일단 리플 기준으로 보시면, 예, 근데 이제 저는 원칙적으로 추격을 안 하기 때문에, 예, 여기 저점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이중조정 파동의 에이비씨입니다. 여기 에이비씨. 그 여기서부터 얘들이 일, 이, 삼, 사, 오를 만들고, 저는 어제 에이비씨가 이렇게 와주길 바랬어요. 이렇게 와주길 바랬는데 애들이 여기서 물량을 많이 받아먹었나 봐요. 조금 개인들의 투매도 요, 요때 투매가 많이 나왔고, 또 이천 원까지 올라가는 과정에서 예, 그 뭐랄까요, 이제 정리 매물도 꽤 많이 나왔어요. 예? 그 부분도 좀 있습니다. 근데 아직은 폭등세는 아니니까 우리가 좀 자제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애들이 다시, 다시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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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지금 약간 삼각수렴의 약간 모습이에요. 현재 모습은. 예, 그런 모습이라 딱 꼬시는 흐름이긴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일단 우리는요, 결국은 여기서 만약에 저기 또 추격을 하게 되면 똑같은 일이 반복이 돼버려요, 여러분들. 똑같은 일의 반복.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다만 가격을 좀 정정해서 조금 공격적으로만 바꾸고, 예, 추격하지 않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아직은. 일단 피보나치를 한번 이렇게 그려보시면요, 음, 못 잡으면 어떡하지라는 마음은 버리세요. 못 잡으면 말면 돼요. 못 잡으면. 그리고 못 잡으면, 예, 더 좋은 기회가 분명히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예, 못 잡아도 아쉬워하지 않는 자세가 좀 중요해요. 못 잡아도, 못 잡았을 때 아쉽다는 마음이 결국은 추격을 불러오고, 그게 이번 하락장의 대부분의 개인들이 물렸던 가장 큰 원인이에요. 원인. 원인. 예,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이제 우리 에프엠대로 합니다. 에프엠대로. 예, 에프엠대로 하고 하시고, 일단 요거 이전에 여러분들 제가 큰 그림 한 번만 다시 볼게요. 큰 그림. 그럼 얘가 우리가 이거를 큰 그림 잠깐만요. 이거 한 삼십 분짜리, 한 시간짜리, 십오 분짜리도 큰 그림 나올 거야 아마. 다 안 나오네요. 이거 가지고 삼십 분짜리야.
자, 이렇게, 이렇게 보면 이제 우리가 전체를 한번 보자고, 전체, 전체. 지금 우리는 바닥에서 싸게 살라고 기다리고 있는데, 요, 요, 이 사례를 보면 여러분 아주 뚜렷하게 볼 수 있네. 요 사례. 예를 들면, 이렇게 해서 추격을 따라 붙었다. 그때 내리고 이렇게 갔다. 요 사례도 하나의 중요한, 이 어떤 파동, 파동의 유형에서 하나의 중요한 사례예요. 예. 얘도, 이, 지금 요게 이래요. 만약에 이게 이렇게, 이렇게 가더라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갑니다, 여러분. 넘을지 안 넘을지 몰라도. 예, 저는 그렇게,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예, 여러분, 이거, 이 왼쪽과 오른쪽 한번 비교보세요. 예, 얘들 호락호락 절대 안 갑니다. 지금 다 꼬드기고 있어요. 그리고 비싸게 사면 손해입니다. 무조건 손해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요런 눌림목이 나올 때까지, 요때 눌림목 볼래요, 여러분들? 몇 프로 나왔나? 한번 보세봐요. 요때란 건 왼쪽, 왼쪽 네모칸, 왼쪽 네모칸 요때 눌림목 몇 프로 나왔나 한번 봅시다. 이런 게 하나하나 사례 분석이에요. 그러면 요렇게 끌어놓고 요렇게 키워가지고, 예, 요것만 한번 보셔봐요. 요 피보나치를 볼게요. 요때, 예, 바닥에서 요렇게 여기 얼마예요? 얼마예요? 사각형 오십 퍼센트 빙고 보이시죠? 예, 그래서 쫓아가는 거 아닙니다. 아니고 뉴욕장이 대신 이게, 이게 한 시간 삼십 분 캔들이니까 언제 한번 팍 쏟아질지 모르는 거예요. 오늘 밤이 될지 새벽이 될지. 우리는 오밀조밀 올라가는 거는 쫓아가지 않는다. 예, 그거 쫓아가다 죽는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오밀조밀 올라가는 건 쫓아가지 않는다. 그리고 어떤 레인지가 딱 맞춰지고 얘들이 아래로 한번 팍 조정을 줄 때 오십 퍼센트부터 오늘은 들어갈게요. 왜냐하면 폭이 좀 아, 바닥부터 상단까지 올라간 폭이 좀 있으니까 오늘은 일 차 자리를 오십 퍼센트 웬만한 종목들, 특별한 종목이 아니면 오십 퍼센트로 볼게요. 예, 그렇게 해서 그 자리를 기다리셔야 수익이 나요. 기다리시, 기다리셔가지고. 예? 그런 자리 딱 맞고 올라가면 한 시간 안에 이십 퍼센트 나요. 최소. 한 시간, 이런 거, 이런 거 보세요. 이런 데 딱 오십 퍼센트 맞고 바로 그냥, 이, 예, 뭐, 이십, 이천, 뭐, 삼사백 원에서 이천 한 팔백 원까지 한 이십 퍼센트 이상 났잖아요. 예? 네, 그런 걸 노려야 돼요, 우리는. 여러분들. 막 이거, 저기, 조금 간다고 막 쫓아가지 말고, 그러면 현재 시점에서, 현재 시점에서 오십 퍼센트 자리, 현재 시점에서 일단 일 차 자리를. 그러면 딱 제가 오늘 아침에 제시한 그 가격이에요, 여러분. 제가 아침에 얼마 말씀드렸어요? 예, 천육백삼십 원 말씀드렸잖아요. 천육백삼십 원.
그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저기 새벽에 그걸 보고, 아, 이걸 오십 퍼센트 사야겠다 해서 오십 퍼센트 고쳤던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막 조바심 내는데 얘가 여기서 안 내려오고 이게 좀 더 가면 어떡하냐. 예. 그러면 가격이 이따 좀 바뀌어요. 그러더라도 뉴욕장 뭐 어느 무렵에 한번 이런 짓 합니다. 오십 퍼센트 하고 겁주고 올라가지 여러분 그냥 안 올라가요. 절대 그냥 안 올라갑니다. 예, 그렇게 보시고, 예, 저를 믿고 한번 보세요. 예, 근데 제가 이렇게 아무리 말씀드려도 도저히 못 견디겠다 하시는 분은 알아서 하셔야 돼요. 예? 근데 그분들 물리면 전 장, 장담 못합니다. 그리고 큰 그림 보시면 아직은 이십삼 점 육 퍼센트 레벨을 살짝 넘겨놓고 있어요. 그냥 현재 봐봐요. 제가 어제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어제 그, 어제 그저께인가 새벽에 아침에 천구백삼십 원 말씀드렸죠. 그게 가장 최근에 빠졌던 폭에, 예, 가장 고점부터 현재까지 가장 고점, 어, 사천구백삼십 원, 여기서 천오 원까지 요 폭이 현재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자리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리입니다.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봐봐요. 제가 왜 자꾸 기다리냐면, 예, 물론 이게 기다린다는 게 세, 시간이 꽤 걸릴 수 있어요. 그 얘기 뭐냐면 진입가를 하루도 안, 오늘 안 주고 내일 안 주고 모레도 안 주고 뭐 예를 들면 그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긴 한데 매일매일 뭔가를 하시려고 하면 결국은 잘못하면 물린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들. 자, 잘 보세요. 추, 추세선 하나 그려볼게요. 이렇게 처음에 요게 추세선이죠. 지금 대롱대롱 걸려있죠. 그죠? 대롱대롱 걸려있죠. 이 네 시간짜리입니다. 큰 그림. 또 이렇게, 이렇게 예, 보시면 역시 이 공간이 비었어. 이 공간이 이렇게 비워놓는 공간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 이 공간 비었습니다. 예, 얘가 이 공간을 가격 조정으로 안 하고 기간 조정으로 갈 소지도 있어요. 기간 조정으로 한 뭐 오늘 내일 모레 뭐 주말 껴가지고 기간 조정이라 하면 안 내려오고 옆으로 가는 거죠. 옆으로 그냥 옆으로 이렇게 계속 여기만 이렇게 안 내려오고 그러면 저는 인정할 거예요. 그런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이렇게 팝업될 가능성이 있긴 해요. 예, 근데 저는 가격, 가격 조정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 공간이 너무 비었어, 여기가. 그러면 과거에는 안 그랬냐? 위에서도 보세요, 여러분. 위에서도. 위에서도 어딨어. 빠질 때도, 빠질 때도 요 폭에, 요, 요, 요만큼 빠진 폭에 얼마 주고 갔나 봐요, 여러분. 제가 피보나치 조그만 거 하나 그려볼게요. 피보나치.
하다못해 여기서 요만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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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아, 요놈아, 요놈아. 예, 요놈아. 예. 얘도 탁 치고 꼬리 맞고 육십, 오십 퍼센트 거의 근처까지 왔다가 그 다음에 돌렸어요. 예. 얘들이 여기서 팍 올라가려면요, 올라가는 척 하다가 한번 죽여야 돼요, 여러분들. 죽여가지고 오 깜짝 놀라는 걸 만들고 나서 그거 물량 받아서 올라가지, 여기서 쫓아간다고 지금 차, 차, 여기 그게 안 올려져요. 예, 제 경험상은 그렇습니다, 여러분. 리플에 대해서 그 이제 이렇게 서 있으니까 그냥 막 못 잡을 거 막 못 잡을 것 같아서 굉장히 불안감을 막 느끼는 거야. 조바심이 나는 거야. 그렇게 투자하면 결국은 또 물린다. 또 물린다. 그 점만, 예, 명심해 주기 바랍니다. 저는 그래서 결론적으로 리플에 대한 그 긍정적 입장은 갖고 있어요. 분명히 갖고 있지만 가격을 싸게 사야 우리가, 우리가 돈을 번다. 가격을 싸게 안 사고 어떻게 돈을 버냐. 예, 그런 입장 때문에, 때문에 대신 오십 퍼센트짜리 천육백삼십 원, 다만 이십 원만 올릴게요, 여러분. 왜 그러냐면 천육백오십 원으로 천육백삼십 원이라는 가격이 저스트 오십 퍼센트라 혹시 추세가 조금 강하면, 예, 일, 이십 원, 이게 틱, 우리가 저 해외 선물이나 이런 데는 틱으로 얘기하는데 틱을 몇 개 딱 못 찍고 돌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천육백삼십 원보다 조금 위에 한 일, 이십 원 위에, 예, 그렇게 일 차 가격 제시하고요. 이 차 가격으로, 이 차 가격으로, 네, 이 차 가격으로 일단 육십일 점 팔 퍼센트짜리를 할게요. 이 차 가격으로. 예, 근데 비중 조절을 정말 잘 해주셔야 돼요. 예? 비중 조절 못하면 큰일 납니다. 예, 이 차 가격 기준으로 비중 조절을 하신다는 가정에서 천사백오십 원으로 이 차 가격을 일단 이렇게 설정하겠습니다. 네, 설령 얘가 올라갈 놈이라 하더라도 한 번에, 한 번에 시장에 어떤 흔들, 흔들기, 휩소, 휩소를 한번 주고 가지, 안 주고 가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그 다음에 요거 살짝 넘길 때 추격하지 말자. 추격하지 말자. 예, 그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네요. 혹시나 이거 살짝 넘기더라도 추격하지 말자. 기다리자. 예, 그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리플 기다리고요. 그리고 나서 오늘 제가 계속 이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뭔가 변화사항이 있으면 다시 또 말씀드릴게요. 뭔가 변화사항이 있으면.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손절 가격은 일단 우리 천오 원이에요. 예? 손절이 천오 원이니까 천육백오십 원, 천사백오십 원 평단가 얼마예요? 천오백오십 원이죠, 어바웃. 네. 예, 그 정도면 뭐, 제 생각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천오백오십 원 정도의 평단가면 육일팔짜리거든요. 육일팔짜리보다 좀 위에 한 요 정도니까, 네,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요게, 요게, 이걸 이렇게, 이렇게 보면, 보시면, 제가 옆 수평 라인 하나를 그려볼게요. <clears throat> 수평 라인 기준, 기준으로 보시면, 예, 여기, 여기 이게, 이게 옆, 옆으로 보시는 수평 라인이에요. 이렇게 여기가, 여기가 한 천육백칠십 원 정도 되죠. 네, 그 다음 조금 아래 여기 어깨, 어깨 비스무리하게 생긴 넥라인의 어떤 폭이 한 요 정도예요. 그게 한 오십 퍼센트 라인 딱 포함되는 지역입니다. 그 아이디얼한 거는, 아이디얼한 거는 얘가 뭐 조금 살짝 올리든 말든 어떤 식이든 한번 팍 겁을 주고, 아주 강하게 겁을 주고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게 우리한테 제일 좋겠죠. 하지만, 하지만 이쯤 되면 전체에 대한 모습을 한번 또 보셔야 돼요. 전체. 전체라는 게 뭔 얘기냐면 현재 얘가 로케이션이 어디에 있냐. 전체 빠진 폭에 아까 제가 이십삼 점 육 퍼센트짜리 있댔죠? 한번, 한번 더 그려볼게요. 중요합니다. 전체에 대한 걸 보셔야 돼요. 반드시. <clears throat> 전체에 대한 거를 보시면 이렇게 최고점부터 이번 내려온 거 천오 원까지 이렇게, 예, 보시면 얘가 올라가더라도 이게 내려왔다 올라가면 최대 일단 갈 수 있는 자리가 일단, 일단은 저는 이 전체 파동의 이십, 삼십팔 점 이 퍼센트짜리 거기가 일단 굉장히 강력한 저항일 거라고 봐요. 강력한 저항. 물량이 많이 나올 거예요. 거기까지 가면. 예, 그래서 거기까지 안 가고 내려왔다 가길 정말 바랍니다. 예, 추격은 저는 안 하는 그런, 그, 그런 원칙을 잡았기 때문에, 예, 참 이 종목 추격하고 싶은 분들한테는 제가 참 어렵네요. 이거 조언 드리기가. 저는 추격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예, 만약에 스스로가 뭐 저기, 저기 추격을 하실라, 만약 하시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래도 천구백 원대는 최소한 기다리셔야 돼요. 혹시나 추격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더라도, 있다 하시, 하더라도요. <clears throat> 네, 그렇게 일단 이 종목 리, 리뷰를 마치고요.